밤하늘의 별처럼 반짝이는 꿈들, 그중 어떤 꿈은 떨어집니다. 왜 우리는 떨어지는 꿈을 꾸게 될까요? 떨어지는 꿈은 종종 스트레스나 불안감 때문에 발생합니다. 일상 속 부담감이 꿈속으로 침투해 나타나곤 하죠. 이런 꿈은 심리적으로 무언가에 대한 통제력을 잃었다는 느낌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삶의 불확실성을 상징하죠. 그러나 떨어지는 꿈은 또한 성장의 기회를 상징하기도 합니다. 실패에서 배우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죠. 떨어지는 꿈을 꾸면 꿈에서 깨어날 때의 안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것은 현실에서의 감사함을 일깨워줍니다. 자, 떨어지는 꿈이 자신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 깊게 생각해 보세요. 그것은 변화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. 떨어지는 꿈, 겁내지 말고 직면해 보세요. 그 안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 변화와 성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.